음, 아, 이번 학기에도 또 신입생 정원 미달이란 말입니까? 호그와트 제오십 대 총장 야바위 백사십팔 세. 다들 무슨 말이라도 해보세요. 각 기숙사를 대표하는 기숙사 사감 사인방. 에? 에이씨, 에이, 진정 이걸 꺼내야 하겠습니까? 아, 아 불사. 저건 천팔백삼십육 년산 딱총나무 지팡이야. 뭘 하시려는 거지? 다들 종아리거든. 이놈 새끼. 이놈 새끼. 어른이 또 몇 대 맞을래? 응? 어른이 물으면 대답을 해야 할 거야.
하, 한 대요.
한 대 가지고 되겠어? 응, 앞으로 잘 할 거야. 네. 자, 그럼 어디 말을 들어볼까? 왜 올해도 신입생이 부족한지? 그건 제 생각에는 코시국 상황도 있고 학생들이 입학을 조금 꺼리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만 코시국이 끝나면 곧 학생들이 들어올 겁니다.
응, 개소리. 서울대 합격증 줘봐라. 아주 절하고 들어올걸? 단도직입적으로 말하죠. 우리 호그와트도 비대면 원격 수업을 도입해야 한다고 봅니다.
그, 그건 말도 안 돼. 어떻게 우리 학교 전통의 마법 수업을 온라인 수업으로 한단 말인가?
넌 그래서 안 돼, 김정지. 언제나 보수적으로 총장 똥꼬나 빨고 사니까 잘 나가는 것 같지? 이대로면 호그와트도 부실대학에 선정돼 폐교되는 건 시간 문제라고.
너 뭔가 꿍꿍이가 있는 거지, 김사학. 설마 또 그 볼드 모차르트가 하는 그 사람한테 뒷돈 받고 이러는 거야?
에이, 닥쳐라! 마법 승부다, 김정직!
바라던 바다, 김사학. 총장님, 말려야 하는 거 아닌가요? <laughs> 아이, 개판이네 개판이야. 응? 아이, 그냥 내비둬봐라. 헷! 어쩔 티비.
헉! 저쩔 냉장고.
어쩔 청소기.
저쩔 에어프라이어.
엄마 병신 같네. 아니, 조, 총장님, 총장님이 뭔가 보여주려는 건가? 어, 어,
씨발놈아!